안녕하세요. 웅비언니입니다. 오늘의 세상 이야기는 참 비정한 아들과 아버지의 얘기를 좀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. 요즘 코로나로 인해서 장사가 너무 안 되죠. 그런데 어느 한 집에 아들이 가게를 해보겠다고 해서 작년 일월부터 아버지와 아들이 공동 대출을 받아가지고 가게를 시작한 겁니다. 그것을 십일월 달에 폐업을 하게 되었습니다. 그것은 코로나로 인해서 장사를 할 수가 없었던 것이죠. 시간 제한도 있고 거리두기도 있었고 여러 가지 제약이 있었기 때문에, 그래서 그 십일월 달까지 도대체 이자도 낼 수가 없는 상황이 되다 보니 아들이 폐업 신고를 하고 잠적을 해버리는 겁니다. 그러니 그 칠십 살이 되신다는 아버지께서는 그 돈을 어떻게 막을 길도 없고, 그러니 통탄할 일이죠. 아들을 아무리 기다려도 오지를 않고 이 일을 어떻게 하면 좋을지 진짜 걱정되는 일이었습니다. 근데 요즘 보면 항간에 아주 그 살인사건이 많이 일어납니다. 어느 뉴스 하나를 또 보았을 때 구십 대 노모에게 소주를 한 병 먹겠다고 이천 원만 달라고 했는데 그 노모가 돈이 없다고 나쁜 소리를 했겠죠. 어? 어째 너는 그렇게 하고 사느냐, 그런 얘기를 했다고 그 노모를 때렸습니다. 때려서 숨지게 한 거죠. 기가 막힐 노릇입니다. 요즘 세상이 아무리 각박하고 어렵다고 하더라도 자기 부모에게 손을 대고 그런 일을 한다는 자체가 어디까지 우리가 이거를 납득해야 되는 겁니까? 그것만이 아닙니다. 요즘에는 실제로 밖으로 나가서 많이 즐길 수 있는 것도 없고, 그러니 집에 가정으로 자꾸 모여들겠죠. 그래서 가족과 같이 지내는 시간이 많이 됨과 동시에 그 안에는 좋은 일도 있겠지만 또 의견 차이로 싸움도 많이 일어나는, 그리고 진짜 해서는 안 되는 그런 살인사건까지 너무 공공연하게 일어나고 있는 것입니다. 너무 슬픈 이야기죠. 이 코로나 때문에 일어나는 이 상황이 꼭 코로나만이라고만 생각은 하고 싶지 않습니다. 기본적으로 코로나가 있던 어떤 일이 있던지 간에 가족 간에 그 불화가 생긴다고 하는 것은 서로의 책임이라고 봅니다. 그러니 우리가 지금 이 세상이 좀 각박하고 정말 힘들다고 하더라도 조금은 마음을 다시 한번 가족관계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. 너무 비열하지 않습니까? 그저 아무 연락 없이 없어지면 그 아버지는 어떻게 합니까? 그렇죠? 그리고 이천 원 안 줬다고 때려 죽인다는 그런 이러한 뉴스를 접할 때는 정말 분통이 터지고 화가 나고 좀 그렇습니다.
여러분, 다시 한번 우리가 그 가족관계에 대해서 생각도 해보고 또 지금 어쩔 수 없는 이 경제난을 이겨내야 됩니다. 이겨내야지만 되는 일이니까 다 같이 한번 엄숙하게 생각해 보면 합니다. 감사합니다.